카니발 2021년 신차량에 리얼 3D 라운드뷰 나이스뷰를 시공해드렸습니다. 순정 모니터에서 볼수 있도록 연동 작업을 해드렸고요. 화면 구성은 왼쪽 화면은 위에서 보는 뷰이고 오른쪽 화면은 전방 카메라 영상이며 이 화면이 기본 화면이 되겠습니다. 핸들의 움직임과 연동하는 파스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핸들을 돌리면 가이드라인이 같이 따라 들어가면서 차량의지행 방향을 잡아주고. 라인 폭을 통해서 차량 폭을 반음할 수 있겠고요. 타이어가 일자로 정렬됐는지 라인을 일자로 맞춰서 확인할 수도 있겠습니다. 후진결을 넣겠습니다. 후진결을 넣으면 후방 영상으로 전환이 되며 핸들을 움직임에 따라 라인이 같이 따라 돌아가고요. 차량이 회전 반경에 주변의 장애물과 닿지 않는지 미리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후진결을 빼면 다시 기본화면인 전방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깜빡이 신호와 인동하는 측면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 깜빡이를 넣으면 왼쪽 앞쪽 측면을 보여주고요. 깜빡이를 끄면 다시 기본화면으로 돌아오고, 오른쪽 깜빡이를 넣으면 오른쪽 앞쪽 측면을 보여줍니다. 핸들을 돌려보면 앞 타이어가 돌아가는 것이 보이고요. 좁은 공간을 빠져나갈 때 깜빡이를 좌측, 우측해서 앞쪽, 좌우, 사각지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좁은 공간도 쉽게 빠져나갈 수 있겠습니다. 깜빡이를 끄면 다시 기본화면인 전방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측면별을 뒤쪽 방향으로 볼수 있도록 설정했습니다. 왼쪽 깜빡을 넣으면 뒤쪽 치크방을 보여줍니다. 깜빡을 끄면 다시 기본화면으로 돌아오고, 오른쪽 깜빡을 넣으면 오른쪽, 뒤쪽 치크방을 보여줍니다. 차선 변경 시 뒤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하면서 변경할 수 있겠고요. 특히 사이드 미러로 보지 않는 치크방 자각지대를 미러를 통하지 않고 모니터 화면 안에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깜빡을 끄면 다시 기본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측면뷰를 3D 모드로 볼수 있도록 설정했습니다 왼쪽 깜패를 넣으면 왼쪽 방향 3D 측면뷰를 보여주고요 깜패를 끄면 기본화면으로 돌아오고 오른쪽 깜패를 넣으면 오른쪽 3D 측면뷰를 보여줍니다 탑뷰 모드입니다. 내 차를 위에서 보는 뷰이고요. 차체 몸통을 지우고, 차체 왼쪽 끝과 오른쪽 끝면을 이어붙인 거고요. 이쪽이 앞 타이어, 이쪽이 뒷 타이어가 되겠습니다. 좌우를 넓게 보는 게 장점이 되겠고요. 현재 뷰 모드는 파란색으로 표시해 줍니다. 뒤쪽 좌우를 동시에 보는 뷰입니다. 축구방 사각지대에 해당하는 뒤쪽 좌우를 사이드미러를 통하지 않고 모니터 화면 안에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앞쪽 좌우를 동시에 보는 뷰입니다. 핸들을 돌려보면 앞 타이어 좌우가 돌아가는 것이 보입니다. 전공 공간에 빠져나갈 때 앞쪽 좌우를 동시에 보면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전방 와이드 뷰입니다. 좌우를 넓게 보기 때문에 도로에 진입 시 좌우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후방 와이드 뷰입니다. 후방 쪽 차량 상황을 모니터링할 수 있겠습니다. 순정 주차센서와 연동하는 기능입니다. 순정 센서가 감지가 되면 화면에서도 감지되는 영역을 표시해주고요 거리에 가까워질수록 녹색에서 노란색 마지막에 적색으로 표시해 줍니다. 화면 하단에는 기아 심볼 마크와 카니발 로고를 삽입해 드렸고요 차량 이미지의 최정 모델과 색상은 다양한 메이커의 최정 모델과 색상으로 변경하여 볼수 있습니다. 이상 리얼 3D 어라운드 뷰, 나이스뷰 설명이었습니다. 다음은 나이스뷰의 고급 기능인 순정 주차 센서와 연동되는 기능입니다. 차종마다 적용 여부에 차이가 있습니다. 가까이 다아보겠습니다 차량이 가까워지면 순정 센서가 동작을 하고 감지되는 사물의 위치를 이렇게 표시해주고, 색상으로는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단계별로 바뀝니다. 녹색에서 노란색, 그리고 마지막에 적색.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이번에는 후지를 해보겠습니다. 순정 주차 센서와 연동되어 화면에서 감지되는 사물의 위치, 그리고 색상으로 감지거리를 나타내줍니다. 녹색에서 노란색 가까워지면 마지막으로 적색 오른쪽 화면에서도 표시해주고 왼쪽 화면에서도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아우디 스타일과 벤치 스타일 두 가지로 선택해서 쓸수 있습니다. 아우디 스타일 가이드라인으로 변경해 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핸들에 반응하고요 맞춥니다 핸들을 풀어서 할수 있겠습니다 깜빡이 신호와 엔동하는 측면뷰의 고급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속도를 기준으로 저속 시에는 앞쪽 방향을 볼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고, 중속, 고속에서는 뒤쪽을 볼수 있도록 구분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준 속도는 설정해서 세팅하실 수 있습니다. 깜빡이 신호를 넣어서 왼쪽. 측면을 확인하면서 최대한 바짝 붙이고, 추천합니다. 햇바이를 켜서 왼쪽 간격, 오른쪽 간격, 자세하게 볼수 있습니다. 뒤쪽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서 오는 오토바이를 확인했습니다. 뒤쪽에서 오는 차량을 감지해서 알려주면 BSA가 작동합니다. BSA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BSA는 경보음이 무음과 유음으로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에 차량이 감지되면 DSA가 이렇게 동그램프가 작동합니다. 일정 속도 이상 주행을 하게 되면 깜빡이 켰을 때 측면 뒤쪽 방향을 보여줍니다. DSA가 작동했고요. 쪽 좌우 측면을 동시에 보는 뷰입니다. DSA도 같이 작동하고요. 모니터링 할수 있습니다. 그리고 BSA가 동작을 하면 화면 좌우 측에서 표시를 해줍니다. 차량 주변에 사물이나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해서 적색 영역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주의를 한기시켜 주어서 안전사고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